어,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축구가 있죠. 아, 뭐 축구가 이제 호주 축구도 있고 뭐 라리가도 있고 뭐 세리에도 있고 뭐, 뭐도 있노, 뭐 리그앙도 있고 뭐 있는데 아무튼 뭐 축구 있는 경기 다 해드리도록 하고, 어, 그 다음에 어, 어제 경기는 이제 바빠가지고 이제 뭐 일찍 하고 갔는데 뭐 좀 아쉬운 결과들이 나왔네요. 어, 근데 뭐 축구는 두 경기밖에 없어서 어제 뭐 별점도 이제 한 개 줬잖아, 한 개. 근데 뭐 들어오면 당연히 더 좋겠죠. 근데 뭐야, 토리노가 아쉽게 이기지를 못했네요. 어, 근데 지진 않았다. 근데 그 부분은 계속 여러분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. 프로시노 같은 팀들은 수비적인 부분이 좀 탄탄한 팀들한테는 지속적으로 좀 잘 약한 그런 부분을 보여준다. 그것도 참고하시고, 그런 거 있잖아요. 프로시노보다 약간 자기보다 걔네보다 근데 급이 나, 그 뭐야, 순위권에 낮은 애들이 많나? 그 몇인지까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애들이랑 이제 붙었을 때 배당을 좀 높게 줬을 거 아니에요. 그 자기보다 낮은 애들. 프로시노니 지금 몇이고 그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애들이랑 했을 때는 뭐 역배나 뭐 충분히 그런 거 도전해볼 만하지 않나, 아, 그런 뭐 그것도 생각해보시고, 어차피 장기 레이스 아닙니까 여러분. 그래서 십이 위네. 예, 그 밑에 있는 애들 중에서 뭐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생각해보시고, 좀 아쉬운 부분. 아약스는 근데 결국에 이겼네요. 어, 이겼네. 어, 아약스. <laughs> 어제 못 이겼으면 사람 아니죠. 어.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 갈게요. 오늘 첫 번째 경기 멜버른 시티 대 시드니인데, 어, 이 두 팀 공통점이 있죠. 둘 다 빵승이라는 거. 근데 꼴랑 뭐 두 경기 하긴 했어요. 두 경기 하긴 했는데 빵승. 어, 멜버른 시티는 제가 시즌 초반이뿐만 아니라 아침 때 말을 했죠. 그 저장 프로인가 뭐시기랑 할 때, 아, 고우랑 할 때죠. 제일 처음이 고우랑 할 때죠. 그때 이제 봤는데 멤버들이 많이 변화가 됐다. 중원도 그렇고 앞선도 예전만큼 아니고 또 부상자 나바웃과 이제 레키가 계속 부상으로 빠져있다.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하다. 근데 고우 경기에서 정말 못하길래 이거는 이게 사람이 아니구나, 좀 지켜봐야겠구나. 그리고 레키도 돌아올 때까지 좀 기다려봐야겠구나. 그 뒤로는 뭐 잘 안 갔죠. 가봐야 오버 정도 갔지. 예, 오늘도 마찬가지예요. 박스 때는 이제 레키도 뭐 그대로 라바웃도 부상으로 빠져있는 상태이기도 하고, 반대로 근데 시드니 이 팀도 뭐 작년 생각하면은 그래 어느 정도는 하겠는데 얘네도 같이 나락으로 가고 있는 시점, 음, 둘 다 뭐 믿을 수 없는 친구, 그리고 한 경기마다 실점이 뭐 이 실점 이상씩 나오고 있는 시점, 그런 거 생각하면은 둘 다 뭐 솔직히 그 엄청나 크게 이제 믿을 수 있는 부분은 아니긴 한데, 음, 그래도 이 경기 자체가 멜버른 시티가 홈에서, 어, 경기인데 이제 그래도 차세대 이제 나갔던 에이스였던 팀인데 연달아 계속 뭐 무너질 가능성은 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 들고, 물론 이 경기 다음에 또 부리람이랑 뭐 아챔이 있고 메가사랑 또 홈 경기를 했다.
장하다단무지님 별풍선 사백 개 감사합니다.
그 중에 뭐 하나는 이기겠죠. 근데 시기적으로 봤을 때는 오늘 이기고 뭐 흐름을 좀 되찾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고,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이 있죠.
돈키호테 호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이씨, 멜버른 시티 지금 네가 말한 것처럼 뭐 멤버들도 많이 바뀌고 옛날 같은 경기력이 안 나온다. 이거 어떻게 믿고 가냐. 골게터도 뭐 킥해야 이제 그 뭐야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노. 뭐, 아, 맥클라렌밖에 없는데 예전에 구 있던 이제 황제를, 아니, 황금기를 이끌었던 그런 친구 걔밖에 없는데 어떻게 믿냐 하시면은 요 경기는 오버사이드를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멜버른 시티도 예전만큼의 그 수비력도, 아, 예전만, 예전에도 좀 치고받고 경기들 많이 하긴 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수비 라인도 변화들이 좀 있거든요. 그런 거 생각하면 아직 뭐 조직적인 측면도 잘 안 갖춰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뭐 아침에서의 경기들 봐도 이 상대한테 슈팅을 열어주는 공간 자체도 진짜 많이 나오기도 하고, 반대로 물론 시드니가 지금 리그 경기하면서 빵골 빵골 넣긴 한데 어, 그렇다고 해서 얘네가 뭐 슛을 아예 못 때리고 그런 팀도 아니고 둘 다 뭐 세 경기 동안 연속으로 이제 빵골 나오는 거는 좀 힘들지 않나. 저 경기는 오버 사이드 보셔도 될 듯. 이 점 오가 아니고 삼 점 오기, 아니, <laughs> 삼 점 오가 아니고 이 점 오기 때문에 오버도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새누리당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경기 할게요. 두 번째. 그리고 뭐야, 장하다 단무지님은 뭐, 뭐야, 오, 사백 개 쏘셨는데 오늘 그 뭐야 표 받아가셨나요 원래? 갑자기 그 그냥 쏘시고 말하면, 아, 그냥 쏘시면 제가 잘 몰라요. 아까 그 백 개 쏘셨어요? 쏘셨나? 그, 어, 아까 쏘셨네. 예. 그, 할, 쏠 때는 이제 나눠서 쏠 때는 말을 해줘야 돼.
투코크테일 구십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니면은 잘못 쏘셨나 이제 제가 생각할 수 있거든요. 그 참고하시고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경기 할게요. 두 번째. 두 번째는 이제 파리 대 몽펠. 파리랑 모르나? 피씨, 피에스지. 어, 파리, 뭐, 페레이라 결장이고, 그 다음에 몽펠은 뭐 주전 수비수인 오메라직이란 친구 결장하고, 노르딘 그대로 결장. 파리가 뭐 희소식이라고 하면은 아센시오가 복귀할 가능성이 있네요. 레알에 있던 아센시오가 뭐 그 최근에 장기 부상으로 좀 빠져 있었는데 복귀할 가능성이 있다. 그리고 피에스지는 이제 다음 경기가 또다시 밀란과의 경기가 잡혀있죠. 이번엔 원정을 가야 되고 현재 챔스 이 승 일 패로 무난하게 달려주는 입장. 근데 뭐 피에스지가 지금 뭐 상위권까지 올라오기도 했고 뭐 이 경기 살짝 좀 힘 빼고 이제 뒤에 경기 뭐 임할 수도 있긴 한데 일정상으로 제일 빨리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쉬는 기-, 쉬는 기간도 좀 더 뭐 길어지기도 하기도 하고, 현재 뭐 피에스지가 뭐 잠깐 이제 시즌 초반에 그 뭐 툴루즈랑 이제 로리앙한테 뭐 비겼던 점이 있긴 한데 그때 이제 음바페가 약간 태업설 돌았을 때 아닙니까? 근데 돌아오니까 결국에는 그 인간이 해결을 하긴 하죠. 어, 그리고 depth적인 부분도 이제 부상자들이 많은데 대부분 복귀하기도 했고, 그 다음에 몽펠이 뭐 최근에 경기적인 부분에서 잘 나가고 있는 건 사실이긴 해요. 근데 잡은 팀들 보면은 다 잡을 만한 애들 잡았고, 뭐 못 이긴 팀들 보면은 뭐 못 이길 만한 애들 이겼고, 다 그런 느낌이긴 하죠. 그래서 이 경기 자체도 뭐 피에스지가 이거 몽펠 자체도 약간 공격적인 성향이 좀 강한 팀이거든요. 그런 부분 이제 공격해서 공격 맞부르면 결국엔 피에스지가 우세하지 않나. 작년에도 뭐 두 경기 붙어가고 다 이겨주기도 했고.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파리가 어, 마인을 할 것이냐, 뭐 햄물을 할 것이냐, 요게 뭐 걱정이 되고, 뭐 일반승 찍을 분들은 뭐 그냥 찍으면 되겠죠. 그래서 마인을 갈 것이냐, 요 햄물을 갈 것이냐, 요게 좀 애매하긴 해요. 어, 그래서 애매해서 그냥 파리 승만 일단 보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오버 볼게요. 근데 어, 뭐 굳이 뭐 특이점까지는 아닌데, 파리도 약간 그 구, 전 이제 작년 뮌헨 그리고 현 리버풀처럼 홈에서 이길 때는 지금 다 마인은 하고 있어요. 어, 근데 이 데이터 표본이 좀 작잖아요. 어, 얘네도 이길 때 보면 다 마인 했어요. 뭐 비기거나 지는 건 홈에서 의미가 없잖아요. 이기면은 다 마인 했어요.
엠비에이엠 칠칠케이알님 구독 일 개월 감사합니다.
뭐 삼 대 일, 이 대 영, 사 대 영, 삼 대 영, 삼 대 영 뭐 그런 부분 있거든요. 마인 햄무는 뭐 여러분이 잘 찍어서 한번 가보세요. 어, 아무튼 그런 부분도 있다. 그리고 잠깐만요. 구독자 시판 좀 올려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그거 할게요. 라리가 경기할게요. 라리가. 라리가는 이제 라스팔마스 대 유튜브 십팔만 원 가입했는데 아프리카 쪽지를 받을 수 있냐고요? 아니요. 그 유튜브에 이미 올라가 있는데 저한테 또 다시 받을 필요는 없죠. 어. 유튜브 가입했으면 유튜브 걸로 보시면 되죠. 왜 제 그 표를 받아보시죠? 어, 그러면 제가 일이 두 번 해야 되는데 귀찮죠. 어, 그냥 유-, 거기서 보세요. 그 아까 전에 올려드렸는데 뭐 방송 시작하기 전에 올려드렸는데. 어, 라스팔마스 대 꼬마. 항상 이제 유튜브 제일 높은 등급, 그 다음에 여러분이 받는 쪽지는 뭐 방송하기 전에 제가 다 보내드려요. 어, 미리 보시면 되죠. 유튜버가 좀 늦지 않나요? 아닌데요. 똑같이 보내드린데요. 어, 똑같이 보내, 아니, 나 유튜브를 더 빨리 올려요. 어, 생각해보니까 유튜브를 더 빨리 올려요. 어, 이미 올라가 있는데 뭐. 그리고 라스팔마스 대 꼬마인데,
노기만땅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라스팔마스는 하미레트, 그 다음에 조나탄 비에라, 어, 결장. 꼬마는 리노, 데파이, 르마 그대로 결장 중이죠. 아.
엠비에이엠 칠칠케이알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잠깐만요. 어. 잠깐만요. 어, 표를 보내드렸나? 어. <clears throat> 일단은 라스팔마스 뭐 주포 공격수인 하미레트 빠져있고, 조나탄 비에이라도 얘는 미정이라 할게요. 얘는 미정. 뭐 팀 내 득점 일인데 뭐 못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하네요. 어, 그래서 그런 부분 만약에 쟤까지 안 나온다면은 사실상 뭐 주포로 초반에 썼었던 하미레트 못 나오고 조나탄 비에이라로 빠지면은 뭐 골은 누가 넣노? <laughs> 기대치가 많이 떨어지죠. 그리고 꼬마 같은 경우에 뭐 그대로고, 단지 이제 꼬마가 다음 경기 뭐 홈에서 이제 셀틱과의 경기가 있다, 챔스가 잡혀있다. 근데 그 경기 이제 비겼잖아요, 원정 가가지고. 근데 홈에서 했을 때는 그 그래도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한데, 아무튼 꼬마도 지금 다른 팀 뭐 레알, 지로나, 바셀, 소시 이런 애들과 뭐 비교했을 때 이제 한 경기를 좀 덜 치른 상태거든요. 그런 부분 생각하면 오늘 이기면 다시 또 순위 뭐 경쟁권 들어갈 수 있는 부분, 뭐 시즌 초반이긴 한데 이런 한 경기 한 경기도 중요하죠. 나중에 또 그게 데이터가 축적되면은 뭐 쌓이니까 그런 거에 있어서 뭐 이 경기도 뭐 버리고 갈 수 없다, 로테 돌릴 수 있다, 그런 부분은 절대 아니죠. 음. 그런 부분도 있고, 애초에 뭐 깜냥 자체가 뭐 꼬마가 뭐 솔직히 수비에 원래 팀이다, 뭐 골이 답답했다 했는데, 그래도 지금 꼬마가 뭐 다른 시즌 비해서는 확실히 골이 잘 터지고 있어요. 왜냐면은 그리즈만이 폼이 또 상당히 좋기도 하고, 모라토도 적재적소에서 골을 잘 박아주고 있고, 나오는지 이제 간간히 이제 서브로 나온 친구들이라든지 그런 애들 이제 골 넣어주고 있고, 특히나 꼬마가 지금 나온 점이라고 하면은 옛날에 공격수진들 봤을 때는 그냥 극한의 한정적으로 넣는 인간들만 넣었지, 요새는 이제 교체로 나오거나 골고루 좀 넣어주고 있다는 거, 득점력도 폭발하고, 물론 대신에 이제 실점들이 옛날보다는 많이 나오는 거. 근데 항상 좀 이래요. 먹는 어떤 팀 자체가 컬러가 바뀌면은 뭐야, 뭐 골을 좀 잘 넣으면은 수비가 또 안 되고, 수비를 또 잘하면은 골을 또 안 들어가. 희한하긴 한데 이게 뭐 법칙인가? 뭐 그런 부분도 있긴 한데, 오히려 뭐 꼬마 입장에서 골이 더 잘 터지는 게 더 희소식이죠. 그리고 라스팔마스가 뭐 지금 잡은 친, 친구들, 그리고 뭐 이 부 시절부터 홈에서 지금 일 부까지 봤을 때 라요한테 일 패밖에 없다는 거, 그런 점들 뭐 다 좋긴 하긴 한데, 결국에는 그래도 꼬마가 뭐 다음 챔스 일정이 있다고 해서 뭐 이 경기를 버리고 가는 그런 경기도 아니고 하고, 아직까지 순위 싸움 충분히 뭐 계속적으로 유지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기도 하고, 이 경기는 뭐 꼬마가 잡지 않을까. 만약에 득점력이 옛날같처럼 이제 안 터졌으면은 라스팔마스도 그래도 버팅기는 힘이 있어가지고 좀 애매할 것 같은데, 그래도 이 경기는 꼬마가 잡지 않을까. 음. 꼬마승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어, 요새 추세 보면은 오버가 맞긴 한데, 꼬마 생각하면은, 근데 또 라스팔마스가 또 골을 못 넣을 수도 있다 생각하고, 근데 애매하니까 그냥 뭐 언더 찍어 볼게요. 어, 뭐 언어버는 그렇게 땡기진 않고. 킥피 부탁드려도 될까요? 일단 이토보리님이 뭐야 유튜브 멤버십 가입한지 안 한지 저는 아직 모르거든요. 어, 확인되면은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. 볼로냐 대 이제 라치오. 어, 볼로냐는 이제 실베스트리 결장하고, 라치오는 이제 카셀레 결장하고.
뭐 둘 다 수비 쪽에 한 명씩 빠진다 생각하세요. 그게 편하겠죠. 어, 그리고 이제 뭐 주중에 이제 라치오 컵 경기를 안 했죠. 어, 대신에 이제 볼로냐는 컵 경기를 했고, 그 원래 이제 코파 이탈리아는 위에 올라가 있는 애들은 냅둬놓고 밑에 이제 하바리 애들만 이제 경기시키고 맞붙게 하죠. 그래서 그런 부분 나와요. 근데 볼로냐도 그 컵 경기 때 그때 설명을 했잖아요. 제가 애초에 감독이 명단 발표했을 때도 좀 로테를 돌려주겠다. 그래서 로테 좀 많이 돌리긴 했어요. 물론 주축도 좀 썼고. 그래서 체력적인 부분이 엄청 엄청 이제 딸린다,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. 그리고 라치오가 이제 다음 경기 홈에서 이제 챔스와의 경기를 뭐 치러야 되는 부분, 라치오 입장에서는 생각 외로 어 지금 생각외로 이제 챔스가 일 승 일 무 일 패, 예, 그렇게 뭐 안 좋진 않거든요. 이 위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충분히 뭐 반등이 있다는 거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챔스에 이제 조금 어 뭐 좀 집중을 좀 더 하긴 해야겠죠. 그리고 다음 경기가 또 홈에서 하기도 하고 패 상대로니까 승점을 좀 반드시 따야 되는 그런 부분. 뭐 물론 이제 이 경기를 로테 돌린다 그런 말은, 그런 뜻의 말은 아니긴 한데 상대가 볼로냐죠. 쉽지 않은 상대예요. 뭐 올 시즌 아직까지 뭐 밀란전한테 패배밖에 없을 뿐이지 나머지 경기들은 다 뭐 비기거나 뭐 이기거나 하는 경기, 특히나 공수 밸런스가 잘 잡히는 팀 볼로냐가 골은 좀 못 넣을지언정 확실히 예로부터 토리노와 뭐 볼로냐 더불어서 수비적인 부분은 탄탄한 팀, 어, 그런 부분 생각하면은 라치오도 뭐 충분히 고전할 수 있지 않나. 그리고 라치오가 통상적으로 원정에서 경기력은 뭐 로, 로마보단 낫긴 한데 좀 믿을 수 없다. 제가 항상 뭐 말을 해드리기도 했고, 저 경기는 또 볼로냐가 역배니까 볼로냐 프렌 쪽 찍고, 그리고 그래도 뭐 현 추세에 라치오 무서운 것 같다 하시면은 언더사이드 보셔도 될 듯.
비비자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
음. 왜냐면은 이 경기 자체가 볼로냐가 좀 비비는 사이드로 간다 생각하면은 결국에 라치오가 볼로냐 수비를 쉽사리 뛰어내지는 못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 라는 생각. 저 경기는 언더사이드 보셔도 될 듯. 그냥 라치오가 지금 경기하는 거 보면은 어느 정도 수비가 갇혀있는 상대로는 골을 잘 못 넣어요. 뭐 끼케야 뭐 사스 상대, 아탈 상대로는 멀티골 이상씩 받긴 했지만은 뭐 토리노도 뭐 마찬가지긴 한데 그때는 홈이었잖아. 지금 원정이고. 저 경기는 언더 보셔도 될 듯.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다름슈타드 대 보훔인데, 어, 다름은 뭐 주전 수비수인 마글리카 퇴장이고 미드필더인 자슐라 뭐 퇴장으로 또 빠지고, 나 보훔도 수비에 오르, 오르데츠란 친구 뭐 부상 빠지고, 미드에 베로는 계속적으로 결장. 똑같아요. 수비와 미드에 한 명씩 빠졌다. 물론 이제 뭐 포지션별로 이제 보면은 다르질 수도 있긴 하지만은 그냥 여러 번 생각해 간단하게 뭐 미드 수비 한 명씩 빠졌다.
이 경기, 어, 이 경기 뭐 딱 말했을 때는 쉽지 않은 경기죠. 뭐 일단은 다름슈타트가 그래도 뭐 승리하는 경기들을 보여준다는 거, 또 홈에서의 경기라는 거, 그런 부분들은 낫긴 해요. 반대로 이제 보훔은 리그 빵승을 달리고 있는 팀. 근데 일 승을 따기 위해서는 뭐 오늘이 좀 적재적소일 수도 있다, 적길 수도 있다 할 수 있는데, 근데 보통 이제 승리를 못하는 인간들은 홈에서 경기했을 때 좀 많이 따거든요. 다음 경기가 쾰른이거든요. 쾰른도 지금 나사가 많이 빠진 상태라서 뭐 제가 봤을 때는 다음 경기에 좀 더 희망 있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긴 해요. 근데 뭐 오늘 잡을 수도 있긴 하겠죠. 어, 근데 뭐 보훔도 빵승을 하고 있는 건 맞긴 한데 그냥 질만한 애들한테 진 거, 뭐 맹글전은 솔직히 모르겠는데 나머지 애들은 뭐 뮌헨이라든지 프라이부르크라든지 슈투트 요새 잘 나가는 그런 애들한테 졌지 나머지는 다 할만하거든요. 다름슈타트 잡은 거 해봐야 뭐 수비 개 벌어진 뭐 아웃국이라든지 브레멘 같은 애들만 잡았을 뿐이지. 그런 거 생각하면은 요 경기는 그냥 일 점 더 받고 가는 보훔 풀 쪽 찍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 차라리 그냥 오버사이드를 찍는 게 낫지 않나. 아, 두 팀 다 뭐 주구장창 실점하고 주구장창 뭐 넣고 하는데 오버 보시는 게 낫지 않나. 아, 됐죠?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하게요. 끝.